카니발 차량을 멋있게 dress up 할 수 있는 튜닝 아이템 바로 AG 바디킷과 머플러팁 빌스콘티 W, 엘이디 테일램프 AG 사이드 스텝을 장착하러 방문해주신 이번 차주님께서는 안성에서부터 방문을 해주셨어요. 먼저 AG 바디킷 세트와 머플러팁, 하단 그릴 장착 모습입니다. 오토그랜드 바디킷은 에어댐 스타일로 범퍼하부 보호 효과가 있으며 하단 그릴은 많은 고객분들께서 선택하시는 상품으로 구매와 장착 전 센서판 모양 꼭 확인해주세요. AG 머플러팁 skid 부분 절단 후 전문 공구를 사용하며 전문가가 절단을 하여 오차 없이 순정처럼 딱 맞게 매립하여 장착합니다. AG 머플러팁은 검정과 백색 중 선택하시면 되고 Snow White Pearl 차량의 화이트로 장착을 하셨어요. 저희는 매일 작업을 하기 때문에 능숙하게 하지만 처음 하시는 곳에서는 차량 손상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skid 부분 절단은 꼭 숙련된 작업자가 하셔야 합니다. 굵고 진하게 미래지향적인 느낌의 빌스콘티 테일램프는 순정보다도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이며 dress up으로 좋은 튜닝 아이템입니다. 기존 빌스콘티에서 업그레이드된 moving 기능이 추가된 빌스콘티 W LED 테일램프. 레드와 화이트 두 가지 컬러가 있으며 카니발 KA4 전용으로 국토교통부 인증 제품으로 구조 변경 없이 자동차 검사도 문제없습니다. 카니발 차량의 사이드 스텝 빠지면 허전해 보이죠? AG 컬러 사이드 스텝으로 선택을 하셨어요. 차량 컬러와 동일한 색상으로 장착이 되며 사이드 스텝의 명가라는 명칭이 생길 정도로 AG 사이드 스텝 유명하죠. 발판 상단에 크롬 몰딩으로 처리되어 있으며 약 이백 킬로그램 하중 설계로 견고하고 알루미늄 발판 패드에 non-slip 고무 패드를 적용하여 미끄럼 방지 효과가 있습니다. 카니발 KA4 Snow White Pearl 차량의 AG 바디킷 세트, 빌스콘티 W LED 테일램프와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 awning이 장착된 풀세트 차량은 본사 매장 주차장에 상시 주차되어 있습니다. 실제 보시고 작동해 보시길 바랍니다. 대원지프랜드는 외곽순환도로 고양 아이씨 출구에서 일 킬로미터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